자, 그러면 면접을 우리가 하려면 이 면접에 대한 강의만 한 2시간, 3시간은 한단 말이에요. 근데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면, 자, 면접을 하기 전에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뭘까요? 당연히 기업 조사입니다. 그죠? 예, 기업을 충분히 조사하셔야 돼요. 많은 책들에 보면 뭐 월스트리트 저널을 봐라, 뭐 10K나 뭐 어딘 리포트를 뽑아갖고 봐라, 뭐 어쩌고 저쩌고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10K 리포트 하는 회사에 인터뷰가 잡힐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예, 그러면 최소한 우리는 뭐를 하자? 그 회사의 웹사이트는 들어가서 웹사이트 서칭은 정확하게 해보셔야 됩니다. 최소한 뭐 한 10시간, 5시간 내가 정말 가고 싶어하는 회사라면은 그 이외에 그 회사가 뭐 광고한 거, 뭐 구인 공고 올린 거 이런 것들을 다 뒤져보시는 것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거를 기초로 해서 뭐를 만드셔야 되냐면 내가 무슨 무슨 질문에 어떻게 답변할지를 미리 준비를 하고 가셔야 되는 거죠. 그게 기업조사예요. 네, 그게 기업조사입니다. 그냥 웹사이트를 보고 아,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구나 라고 그냥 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 이런 회사에서 이 질문이 나올 수도 있으니 이렇게 이럴 때는 답변을 해야 되겠다 라고 미리 준비를 하시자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당연히 시간 늦으면 안 되고요. 절대 늦으면 안 돼요. 시간 늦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겁니다. 미국에서 인터뷰 시간을 늦었다? 보통은요, 딱 인터뷰 2가 들어오는 소리만 듣고 얼굴을 보는 순간 이 사람을 뽑아야 되겠다, 안 뽑아야 되겠다, 30초 안에 보통 결정된다 그래요. 네, 30초 안에. 그리고 나머지 10분, 나머지 20분은 나에 대한 판단을 확인하는 과정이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아, 딱 보면은 아, 이 친구가 되겠다, 안 되겠다라고 보통 마음속으로 결정을 하고 있지만 그러나 말은 못하죠. 네, 다만 최선을 다 해보는 거죠. 바꿀 수 있도록. 자, 인터뷰어도요. 미국은, 한국은 어때요? 한 3명, 4명 쭈루룩 앉아가지고 막 그룹 인터뷰하고 쭈루룩 들어와가지고 1차, 2차 번호표 달고 이렇게 인터뷰하지만 미국은 그렇게 인터뷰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아예 없다고 보셔도 돼요. 그거는 이제 파이널 가갖고 임원급들, 그죠? 아니면 매니저급들 할 때 뭐 대표, 상무, 이사 이렇게 다 뭐 앉아가지고 하는 경우들은 이제 스카이프로 하는 경우에도 이렇게 뭐 6명 떼거지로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신입사원의 인터뷰는 누가 하냐면은요, HR에서 하는 것이 아니고 일반적으로 내가 바로 내 밑에서 일을 시킬 그 상관 있죠. 그분이 인터뷰를 하는 것이 일반적이에요. 아니면 그 부서의 장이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러니까 그분도 지금 오전에 한 3시간의 업무를 막 열심히 하다가 인터뷰 시간 됐네 하면서 인터뷰를 그냥 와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도 전문 인터뷰어가 아닌 거죠. 그분도 떨려요. 사실 인터뷰어도. 뭐를 질문해야 될지를 고민을 하고. 그러니까 미국의 인터뷰라고 하는 것은 일방적인 관계가 아니라는 겁니다. 뭐예요? 커뮤니케이션이에요. 커뮤니케이션. 마치 남녀가 소개팅을 하듯이 정보를 교환하는 단계입니다. 정보를 교환하고, 아, 그 정보를 교환하는 단계에서, 과정 속에서, 아, 이 사람이 그냥 마음에 드네, 안 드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예. 그러니까 사람의 취향마다 약간 다르겠죠. 어떤 사람은 정말 놀기 좋아하는 사람을 내 부하 직원으로 쓰고 싶은 사람도 있을 거고, 어떤 사람은 그냥 말만 잘 듣고 열심히 그냥 일만 하는 사람이 내 부하 직원이 좋을 수도 있고, 그거는 나를 인터뷰하는 사람의 성향이긴 하지만 그것까지 우리가 다 맞출 수는 없다 할지라도 일반적으로 공통적으로 인정이 되는 면접의 노하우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기본적으로 뭐라 그랬어요? 정보를 교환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뭐가 필요하다? 내가 일방적으로 대답하고 그 사람이 일방적으로 질문하는 관계가 아닙니다. 상호 커뮤니케이션이에요. 다만 그 사람이 질문할 때, 인터뷰어가 질문을 할 때 잘 듣고요. 보통 답변은 얼마 안에? 1분 안에 답변을 해야 됩니다. 1분 안에 답변을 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1분, 내가 답변하는 길이가 1분을 넘어가면은 이건 중언부언이 돼요. 자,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조심할 것이 뭐냐면 뭔가 질문을 할 때 그 사람은 나의 과거에 대해서 전혀 궁금하지 않아요. 예를 들면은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때가 언제냐 이렇게 물어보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아, 저희 할머니가 계셨는데요. 저희 할머니가 뭐 어디서 살았고요. 그 할머니가 저를 어떻게 해주셨는데요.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 스토리를 얘기해요. 본인의 스토리를. 본인의 스토리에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이 사람의 행복에 대한 가치를 어디다가 두고 있는지 그 핵심 포인트가 중요한 것이지 내가 중언부언 중언부언 해갖고 스토리를 처음부터 1부터 100까지 다 설명할 필요는 절대 없어요. 그런 순간 아, 이 사람은 안 되겠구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인터뷰 짧은 기간 동안 뭐를 보는 거예요? 얼마나 짧은 시간 동안 조리 있게 자기의 생각을 핵심적으로 얘기하는 거를 보는가가 인터뷰이지 내가 실제로 과거에 어떻게 살았느냐 이거를 지금 궁금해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너무 많이 착각을 해요. 내 고백을 해요, 자꾸만. 예, 가가지고. 나의 weakness가 뭐냐 그러면은 진짜 나의 weakness를 물어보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쵸? 내가 굉장히 너무 꼼꼼해서 가끔은 너무 일이 뭐 늦어지는 경우가 있지만 그러나 나는 회계 쪽에서는 그 일이 잘 맞기 때문에 나의 weakness가 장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대답을 해야 되는데 실제로 내가 뭐 이렇게 이렇게 안 좋아가지고 안 좋았던 일을 고백하고 앉아 있는 거지. 이러면은 정말 이거는 그 사람도 답답해요. 아니, 얘는 왜 이러지? 이렇게 인터뷰어가 황당해합니다. 예. 물론 많이 보셨겠지만 눈 똑바로 쳐다보셔야 되고요. 악수할 때 힘 세게 주셔야 되고요. 미국 애들은 명함 줄 때 이렇게 안 줍니다. 던져요. 우리 로펌에서 이렇게 테이블 있잖아요. 그럼 저쪽 로펌 애들이 쭉 와가지고 다 던집니다. 이렇게. 굉장히 건방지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문화예요. 예, 그러니까 뭐 그렇다고 우리가 명함을 던질 필요는 없겠지만 필요하면은 본인의 명함을 만드시는 것도 괜찮아요. 예, 왜냐하면 본인의 명함을 만들고 계시면 인터뷰어와 말고 그 다음에 이제 그냥 불특정 다수랑 뭔가 네트워크 있을 때 내 명함을 주고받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내가 학생이지만 명함 만드는 거 저는 찬성입니다. 하라 그래요. 자, 뿐만 아니라 이제 인터뷰를 하다 보면 뭐를 이제 물어보면 왜 우리 회사 지원하셨어요? 그러면 한국 분들은 특히나 굉장히 수줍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이 회사를 통해서 이런 것도 배울 수가 있을 것 같고 저러저런 커리어 개발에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포커스가 뭡니까? 나예요, 나. 내가 이 회사를 필요로 한다는 거죠.
회사는 그거에 관심 없습니다. 내가 너한테 주는 연봉을 주고 너로 인해서 훨씬 더 많은 베네핏을 회사가 얻을 건데 그거에 네가 적당한 사람이냐를 대답해 주기를 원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내가 회사로 배우러 오는 게 아니에요. 회사는 일을 하고 그 일에 대한 돈을 받고 그만큼의 어떤 회사의 value를 높이고 베네핏을 주려는 게 핵심이기 때문에 나의 모든 생각은 뭐에 포커스를 맞춰주셔야 돼요? 내가 왜 이 회사에 필요한가에 대한 설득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내가 왜 이 회사에 적절한 인재인지를 본인이 설득해가는 과정이 바로 면접인 거예요. 근데 많이 착각해요. 그냥 착해가지고 아, 내가 이 회사에서 이런 것도 좋을 것 같고 저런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하면 뽑아줄 것 같잖아요. 안 뽑습니다. 예. 굉장히 냉철해요. 그러나 밖에 가서 굉장히 나이스하죠. 한국 사람들은 밖에서 좀 안 나이스하고 뭐 면접할 때 나이스할지도 모르지만 냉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근데 그거를 영어로 1분 안에 딱 듣고 1분 안에 답변하기가 쉬울까요? 한국말로도 어려워요. 그래서 뭐가 필요해요? 준비가 필요합니다. 저는 어떻게 하라 그러냐면은 미국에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아무 회사나 지원했을 때 아무 회사나 어렸을 때는 인터뷰를 해보라 그래요. 미국 애들이 물어보는 게 좀 비슷비슷하거든요. 나는 회계를 하고 싶지만 부동산 에이전트도 한번 해보라 그러고요. 보험회사도 한번 지원해보라 그러고요. 왜냐하면 인터뷰가 잘 안 잡힐 수가 있으니까. 그런 데는 좀 잘 잡히는 경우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영어로 인터뷰 연습을 하라는 거죠. 그거를 10번, 20번 하다 보면은요, 무슨 질문할지가 대충 감이 잡혀요. 그리고 내가 답변하는 게 연습이 됩니다. 물론 거울 보고도 하고 동영상도 찍어보고 그래야 되겠지만 가장 좋은 거는 실전이에요. 그래서 실전에서 막 인터뷰를 여러 번 해보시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거를 통해 가지고 내가 어느 정도의 모든 질문에 대해서 답변이 머릿속에 그려져 있으셔야 돼요. 정 안 되면 전 외우라 그럽니다. 외워서라도 하셔야 돼요. 달달달달달 외워서라도 일단 면접은 통과를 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설령 실무에 가셔가지고 영어가 좀 힘들다고 하실지라도 영어를 못해갖고 잘리는 경우는 거의 못 봤어요. 어떻게든 한국 사람들이 서바이벌 합니다. 영어 과외를 받던 어떻게 하든 뭐. 그런데 면접에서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일단은 선발이 안 되기 때문에 면접은 정말 철저하게 준비를 하자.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면접을 준비를 하시되, 그리고 이제 나의 경쟁력을 어필하셨잖아요. 뭐 질문하라 그럽니다. 그럼 질문을 하되 무슨 질문을 하셔야 돼요? 내가 사전조사한 기업의 기초에서 질문을 하시는 거죠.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니네 회사를 정말 오고 싶은데 그 이유는 이러이런 거다. 왜냐하면 나로 인해서 니네 회사가 이만큼 발전될 것을 나는 확신하기 때문이다. 그 이유는 이렇다. 내 이력서를 보면 이러이런 스토리들이 있고 그게 니네 회사의 이 잡과 맞을 거라고 생각해. 라고 하면서 은근슬쩍 뭐를 던져요? 니네 회사가 지금 이런 프로젝트를 하고 있잖아. 알고 있는 거죠. 인터넷을 통해서 이미 조사가 된 겁니다. 아, 이런 프로젝트는 어떻게 생각하니? 질문할 수 있어요. 나는 이런 프로젝트에 관심이 많단다. 니네 회사가 지금 중국에도 뭔가 브랜치를 내려고 하는데, 중국에도 나는 학교 때 중국 마케팅을 통해 가지고 그때 뭐 이런 것도 했었어. 라고 해서 미리 뭐가 준비가 되셔야 돼요. 그러면은 일단 면접자는 얘가 우리 회사에서 중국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걸 어떻게 알지? 홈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구글 쳐보면 다 나와 있는 것들이 많아요.
그거를 미리 조사해와 왔다는 거에 대해서 일단 점수가 나오고요. 그리고 그게 나의 history나 이 면접자와 아, 뭔가 매칭이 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기대감이 있는 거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분위기가 중요해요. 제일 좋은 인터뷰는 뭡니까? 헉, 내가 어떻게 시간 갔는지 모르겠는데 벌써 한 시간이 갔네? 이런 인터뷰가 제일 잘 된 인터뷰예요. 우리가 소개팅에도 그렇잖아요. 계속 만지작거리고 물 마셨다가 아, 시간 가는 거 보고 이게 아니라 뭐 이야기꽃이 피우는 거죠. 뭐 가끔은 인터뷰하면서 영화 얘기도 하고요. 가끔은 인터뷰하면서 무슨 야구 얘기도 하고요. 뭐 이런 얘기 하다가 그냥 한 시간 지나가는 거예요. 그게 제일 잘 된 인터뷰예요. 무슨 지식에 대한 거 잘 물어보지 않아요. 왜냐하면 신입사원이기 때문에 뭐 인터뷰에서 막 마케팅 뭐 definition을 뭐라고 생각하냐 잘 안 합니다. 이 사람을 보는 거죠. 그리고 이 사람의 history가 진실된 건지, 그리고 그 history가 우리 회사에 맞는지, 앞으로 얘의 골과 우리 회사의 골이 맞는지를 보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질문 없냐고 물어봅니다. 자, 인터뷰 잘 됐어요. 혹시 마지막 질문 없으십니까? 물어봤을 때 한국 사람들, 저는 잘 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하면 약간 황당해 합니다. 미국 애들이 마지막 질문 있냐고 물어보시면 회사에서 반드시 마지막 질문을 하셔야 돼요. 하라는 얘기입니다. 마지막 질문이 없다는 얘기는 내가 이 회사에 좀 관심이 없다? 나는 분명히 이게 지금 소개팅이 잘 된 것 같은데 얘가 나한테 관심 없구나. 전화번호를 안 물어보네? 라는 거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는 마지막 질문을 한 두세 가지 정도 준비를 해 가셔야 돼요. 답변도 마찬가지로. 답변도. 그건 역시 뭐예요? 그 회사에 기초하거나 나를 인터뷰하는 그 사람에 기초해서, 그쵸? 절대로 그 회사에 험담을 하셔서는 안 돼요. 야, 니네 회사 지금 대표가 fraud로 지금 감옥에 가서 10년 받았는데, 야, 너도 혹시 뭐 같이 조장한 거 없냐? 이런 식의 질문을 정말 조사하지 아니한만 못한 질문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조사했다는 걸 티내기 위해서 그 회사의 부정적인 면을 강조하는 경우들이 가끔 있어요. 절대 좋지 않습니다. 예. 좋지 않아요. 긍정적인 면을 강조를 하시고 내가 왜 다른 회사가 아니라 이 회사에 필요한 인재인지에 대한 어떤 그에 기초한 질문을 하시는 것이 좋다는 거죠. 자, 할 말이 너무 많은데 시간이 없어갖고 엄청 빨리 했잖아요. 예, 그래서 마지막 질문하고 들어왔습니다. 뭐 하셔야 됩니까? 그날 안에 thank you letter 보내셔야 됩니다. 기본이에요. 예, thank you letter 보내셔야 됩니다. 미국에서 thank you letter는 너무나 당연한 절차예요. 그런데 thank you letter가 안 왔다? 그러면 역시 내 전화번호 안 물어보내랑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면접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들에 대해서 그냥 몇 개 설명을 드렸어요. 근데 실제로 이제 말은 이렇게 하지만, 제가 이제 많은 학생들을 뭐 요즘은 제가 직접 안 하고 이제 우리 그 인터뷰 하시는 전문가분들이 많이 하시지만 이렇게 인터뷰를 해보면, 정말, 야, 재밌어요. 뭐 재밌다는 게, 안 좋은 면이 아니라 그리고 그걸 변화시켜 나가는 과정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연습이 필요하다. 연습하고 또 연습하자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요.